제육 장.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예수님의 산상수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마지막 부분에서 놀라운 선언을 하셨지요. 그것이 얘들아, 하나님이 너희의 아버지셔. 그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여러분, 원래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란 이름을 함부로 내뱉지 않았습니다. 십계명의 세 번째 계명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였죠.
그러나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호칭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육 장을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너희의 아버지라 라고 부르시는 구절이 몇 번 나오는지 한번 색을 칠해 보세요. 그러면 깜짝 놀랄 정도로 구절구절 하나님을 너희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시고 계심을 알게 됩니다. 제가 세어보니까 총 열세 번 너희 아버지 혹은 우리 아버지 이렇게 호칭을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호칭은 세 번입니다. 그러니까 단순 계산만 하면 세 절 중에 한 번은 너희 아버지라고 호칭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도를 갖고 오늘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사는 거야. 이것이 예수님이 주신 율법, 즉 산상수훈의 요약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렇게 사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을 때 감격하며 읽으셔야 해요. 맞아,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 난 하나님 품으로 이제 입양을 왔어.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자녀 교육 시켜주시는 거야. 아들아, 딸아, 잘 들어라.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사는 거란다. 너는 내 자녀로 이렇게 살 수 있단다. 이런 마음으로 읽어보세요. 오늘 본문은 일 절에서 육 절에는 구제 생활, 칠 절에서 십오 절에는 기도 생활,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는 금식 생활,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에는 재정 생활, 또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에는 생활 전반의 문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구제, 기도, 금식, 즉 신앙생활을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고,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은 신앙생활뿐 아니라 생활 전반에 걸친 문제를 다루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의 이 모든 생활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면 어떻게 살아야 마땅한지를 알려주시고 계신 겁니다. 저는 오늘 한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야 마땅한가? 바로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며 사는 삶입니다. 산상수훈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걸쳐 기록되어지고 있는데 그 정중앙에 보면 기도에 대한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부분이에요. 이것을 보면서 산상수훈을 해석하는 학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가장 중심에는 기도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것이 참 중요한 해석이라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가장 큰 특징은 기도하는 삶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문제가 벌어지면 세상 사람들은 사람 찾아가죠.
또 은행 찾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구에게 찾아가지요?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이전에는 고아처럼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에게 문제가 있을 때나 답답할 때, 기쁠 때 찾아갈 분이 생겼어요. 내 고민을 갖고 기쁜 소식을 갖고 제일 먼저 전할 분, 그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 아버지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우시고 부요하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또 우리는 기도의 내용이 달라진 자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불신자들도 기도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도가 세상의 기도와 다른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불신자의 기도는 기본적으로 내가 부족하니까 신에게 간구하여 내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이 부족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천지의 창조주 되시고 풍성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근본적으로 부족해서가 아니라 너무 넘쳐서 기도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을 정말 알면 우리의 기도가 달라져요. 부족한 것을 간구할 필요가 없다. 부족한 것 때문에 염려하고 쩔쩔맬 필요가 없다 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왜? 하나님 아버지가 다 알고 계시니까. 그러니 중언부언할 것이 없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이 돌보고 계셔요. 풍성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를 하더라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자녀답게 기쁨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그분이 내 필요를 다 알고 계시니 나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즉 좋으신 하나님을 모든 민족이 알고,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 불신 가족들이 알고, 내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기를 그 일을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